네, 경마 재테크 클럽의 론리 위너입니다. 요즘 폭염 때문에 굉장히 견디기 힘듭니다. 이제 중복이 내일이죠. 중복이 좀 지나고 이제 말복이 지나면 좀 더위가 좀 가라앉겠죠. 이 무더위에 일단 건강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물을 많이 드셔야 된다고 하고요. 일단 이 일조량이 자외선이 많은 오후 한 오전 11시부터 한 4시까지는 외출을 웬만하면 피하시고, 외부 외출을 피하고 실내에서 좀 지내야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폭염이 무섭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자, 지난주 성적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클럽이 계속 지금 5주째 연승을 하고 있어요. 연승. 한 주도 안 지고 이기고 있습니다. 참, 저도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이 좀 넘었지만 이렇게 계속 연승 행진을 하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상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보통 3만원짜리 문자를 들으시거나 고급 예상이라고 해서 5만원, 10만원짜리 하는 예상도 있지만 그런 걸 다 들어보셔도 진짜 5번에서 한 번 이기기도 힘든데 이 경마 재테크 클럽은 지금 5주차 계속 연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실로 대단하다고 자평을 하고 있고, 문자 비용은 조금 비싸고 프리미엄 문자를 지향하지만 이 값어치가 있는 그 값을 충분히 하고도 남을 정도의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도 성적이 대단히 좋았기 때문에 일단 성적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에는 토요일 날 7경주를 붙었어요. 그리고 일요일 날 11경주를 배팅했습니다. 일요가 14경주였죠. 3경주 쉬고 11경주 배팅을 했고, 토요일은 9경주였는데 7경주 배팅해서 총 18경주 배팅을 했으니까 기본이 10만원씩 배팅하니까 180만원이고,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 경주에 10만원을 더 배팅을 유도를 했어요. 그래서 190만원을 배팅한 겁니다. 190만원 배팅. 자, 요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토요일 날은 단 한 경주를 적중했습니다. 토요일 적중한 그 문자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요 4경주인데 4경주 배당판을 가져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날 4경주 단연복 배당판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요게 저기 골든마를 6번 말을 제가 골든마로 6번마를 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비인기마에서 이제 4번 단식 30배짜리 상당히 그 배당마, 그 다음에 5번마, 이건 4번보다 더 높은 배당마입니다. 이건 뭐 제일 꼴찌 단승 배당이 제일 높은 배당 5번까지도 배당 가져갔었고, 11번마를 가져갔어요. 4마리를 가져갔습니다. 4마리를 가져갔는데 이 지울 말은 10번, 뭐 이거는 뭐 지우는 말은 제가 항상 잘 안 들어가고 있고, 복승권은 거의 안 들어갑니다. 코멘트도 달았어요. 이 배당이 상당히 좋죠. 비인기마 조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4마리, 총 4마리를 가져갔기 때문에 쌍조로 하게 되면 구멍수가 좀 많아서 복승식으로 제가 배당 좋은 사복조에 주력을 하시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이거 한번 봐볼까요? 4놓고 5가 425배. 엄청난 배당입니다. 46. 46은 이제 96배. 그죠? 그 다음에 41. 41이 224배. 그 다음에 이제 56이 있겠죠. 56이 122배. 그 다음에 51이 244배. 그 다음에 이제 61이 45.8배였어요. 요렇게 이제 6구멍으로 제가 배팅을 유도했습니다. 배당 좋은 사복조에 주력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뭐가 들어갔습니까? 11, 11, 11, 4가 갔어요. 11, 4가 가서 224배가 적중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배당 좋은 사복조에 주력을 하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10만원 배팅해서 만원씩 들어가 보자고요. 만원씩. 네, 만원씩 들어갈 만하지 않습니까? 제가 배당 좋은 사복조에 주력을 하시라 이런 말씀 드렸으니까요. 그 다음에 단식 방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단식 방어를 배당 좋은 놈, 뭐 이렇게 그 4, 5, 11까지. 네, 4, 5, 11까지 세 마리 16배. 이 뭐 5.2배짜리는 뭐 이거 배당 가치 없는 거는 뭐 이게 단식 방어 하지 말고, 단식이 이제 3만 원 들어갔을 거고요.
이제 10,000원 뭐 남는 거는 뭐 적당히 뭐 단식에다 베팅을 더 하시든지 아니면 복식에서 뭐 주력을 하셔서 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안에서 뭐 10,000원을 나눠갈 수 있지만 일단 이렇게 해서 10만 원을 베팅을 했다고 제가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단식이 이제 몇 배입니까? 이게 16배죠. 단식에서 16만 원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 복승이 224배죠. 40일이니까 224배 세금 떼야 됩니다. 0.78 곱하면 174배가 돼요. 세금을 떼고 114배. 여기서 얼마가 획득이 됐냐면 16만 원이니까 정확히 이제 190만 원이 이제 그 이기게 되는 겁니다. 딱 한 경주 맞췄지만 워낙 큰 배당을 맞췄기 때문에 확실하게 토요일은 승리를 구축했습니다. 자, 토요일은 이렇게 베팅을 했고요. 요거 단 한 경주만 적중을 했습니다. 자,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요것도 이제 좀 일요일 날 또 예상을 해야 되니까 요것도 이제 지워버리고, 그리고 이제 그 일요일 날 그 일경주가 적중을 했어요. 일경주 적중을 했으니까 이 일요일 날 일경주 단연복 배당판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일요일 날 일경주 예상을 했어요. 표를 갖고 와서, 자, 골든만은 8번을 제가 제시를 했고, 그 다음에 인기 많은 2번 딱 두 마리 제시를 했어요. 인기 많은 15원짜리입니다. 15원짜리. 자, 그리고 비인기 많은 그 8번 한 마리만 제시했고, 질많은 3번, 9번, 11번, 3번, 9번, 11번은 없다. 이렇게 예상한 거니까 이거는 복승권에서 그냥 제외하시면 되겠고, 그럼 여기서 이제 2가 28이 얼마입니까? 28이 227배예요. 이게 22배입니다. 28이. 그리고 8번이 단식이 36배입니다. 이렇게 딱 두 마리를 제시했을 때 이 2번 단식은 의미가 없어요. 당연히 8번 단식을 해야 됩니다. 36배짜리인데 두 마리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는 이 단식을 한 3만 원 정도는 베팅을 해야 돼요. 단구멍이기 때문에. 단구멍 아닙니까? 단구멍. 그리고 이제 복승으로 이렇게 뭐 28을 사실 수도 있어요. 복승으로 28을 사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8번 쌍 8, 2를 한번 보자고요. 8, 2. 이럴 때는 8번을 제가 제시했기 때문에 8, 2 역상으로 이제 한번 가볼 필요가 있어요. 8, 2는 얼마냐면 93.5배입니다. 93.5배를 쌍을 이제 93.5배 쌍을 한 2만 원, 2만 원.
그리고 이 뭐 보견은 배당이 없을 테니까. 자, 이렇게 뭐 가면 단방이니까 복식에다 3만원 가죠. 쌍에다 2만원. 그럼 단승에다가 최소한 3, 4만원을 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단승 배당이 워낙 좋기 때문에 다시 제가 단연복 배당판을 보면, 자, 28로 나왔을 때 이 보견은 뭐 배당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보견 28을 갈 필요는 없어요. 복식 가고 쌍식 역상으로 가지고 가면 됩니다. 쌍식 28은 볼 필요가 없이 배당 높은 82를 보시고 복승 28이 받쳐주니까. 근데 여기서 28이 보견으로 들어가서 보견 배팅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복승, 쌍식, 보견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단식을 먹을 수가 있었지 않습니까? 단식을 최소한 3만 원은 갈 수 있겠죠. 사실 3, 4만 원 가야 됩니다. 세금도 안 뛰는 배당에다가 36만 원 곱하기 3만 원만 베팅을 했다 해도 여기서도 3, 68, 110만 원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예, 충분히 단식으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일경주 때, 예, 일요일날 일경주 때 110만 원을 가뿐히 이기고, 예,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겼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일경주에 그 일요일날 11경주 베팅할 자금을 다 벌어버린 겁니다. 여기서. 아주 훌륭한 그 일경주 성공을 했고, 그리고 이제 넘어갑니다. 그리고 두 경주를 더 맞췄으니까, 두 경주 맞힌 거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게 두 경주 맞힌 게 뭐냐? 7경주하고 13경주를 맞췄어요. 7경주를 한번 볼게요. 자, 성적에서 7경주 단연복 배당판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어떻게 예상을 했느냐? 이때도 8번하고 골든마 8번이죠. 그 다음에 인기마 7번. 자, 이거 딱 두 마리만 예상을 했는데, 딱 두 마리만 예상을 했어요. 7, 8번. 자, 7, 8번 딱 두 마리만 예상을 했는데 이것이 정확하게 87이 들어갔어요. 7, 8은 지금 물론 7, 8이 46원이지만 7은 단식머리가 안 되죠. 8번도 4.5배니까 단식 방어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럼 87 쌍식 87이 이게 40몇 원짜리 갈 필요 없으니까 쌍으로만 가면 돼요. 쌍으로. 그러니까 45원짜리 단식에다 한 2만 원 정도, 뭐 본전 받치기 정도 2만 원이면 한 10만 원 나오니까 이렇게 베팅하고, 그 다음에 쌍식 82로 그냥 조지면 되는 거죠. 네, 쌍식 82가 배당이 얼마인가 봅시다. 자, 82가 872, 872, 872 11.4배를 했어요. 11.4배. 이거 단방에다가 8만원 가면 됩니다. 쌍에다가 8만원 가면 돼요. 쌍 82. 그 다음에 복식은 45원이니까 그냥 가지 말자고 쌍으로만 한번 조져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8만원 베팅했으면 88만원, 88만원 베팅을 했고 2가 4.5배니까 한 10만원 돈 되죠. 여기서 100만원 정도가 또 확보가 됩니다. 그죠? 그렇죠. 지금까지 토요일날 지금 200만, 190만 원이 이겼죠. 190만 원 토요일날 한 경주 맞춰가지고, 그 다음에 1경주에 그 100만 원 정도, 그리고 1경주 때 한 100만 원 정도가 획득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100만 원 정도가 획득이 됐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자, 390만 원이 확보가 됐어요. 390만 원이. 그리고 이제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주를 하나 더 맞췄는데 13경주입니다. 13경주도 저기 배당판을 가져와 볼게요. 자, 13경주. 경주 13경주입니다. 13경주에서 단연복 배당표를 봤을 때 여기서 이제 5번마가 취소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그 골든마에서 제가 이제 9번을 제시를 했어요. 9번을 제시했는데 이게 5번마가 취소되기 전에는 한 9배 정도, 10배 정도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제 5번이 취소되면서 5.6원으로 이제 좀 배당이 이렇게 많이 줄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충분히 이제 그 지금까지 이게 왔기 때문에 이 후착마가 참 잡기가 애매했습니다. 후착을 많이 가져가면 또 막권이 분산돼서 차라리 이번에는 단식에다 단방으로 확실하게 구는 머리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전액승부를 제가 권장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골든마 9번, 단식 9번 전액승부. 전액승부라는 얘기는 10만 원을 때린다는 거죠. 근데 돈을 땄잖아요. 땄으니까 이 390이 이미 들어와 있어요. 네, 190 베팅을 해서 이때는 170 정도 베팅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장 더 제가 권유를 했습니다. 뭐 사실 좀 과감하게 간다면 한 5장 갈 수도 있어요. 뭐 이긴 돈에서 뭐 한 200 이겼으니까 한 50만 원 그냥 안 벌었다 생각하고 한 50만 원 5장 까버리면은 여기서 거의 한 300만 원 돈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서 한 장만 더 권해서 20만 원을 단식 9번에다 베팅을 했습니다. 자, 그럼 5.6배니까는 110만 원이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이긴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토요일 날 4경주에 190만 원을 이겼고, 그 다음에 일요일 날 1경주에 100만 원, 일요일 날 7경주에 100만 원 수득, 마지막 경주에 110만 원 수득, 정확히 500만 원 정도가 수득이 됐고, 총 베팅 금액은 190만 원. 자, 환수율이 무려 250% 정도 되죠? 500 나누기 190만 원 하면 자, 263%의 환수율이 나왔습니다. 지금 계속 연장으로 지금 5주차 정말 뭐 200%, 250%, 막 200 이렇게 지금 달리고 있어요. 엄청난 지금 이 수익이 되는 그런 그 경마를 전략클럽이 지금 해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경마가 이기기가 얼마나 어렵다는 거는 아마 이렇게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본인이 이제 이기기 어렵기 때문에 예상가에 의존하지만 예상가를 활용을 많이들 해보셨지 않았습니까? 예상가를 많이 활용을 해봤는데 과연 그 유명한 예상가들의 예상을 들어서 얼마나 이겼습니까? 얼마나? 한 진짜 네다섯 번에 한 번 이기기 바쁘지 않나요? 그리고 결국은 경마장 환수율인 73%로 수렴하는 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잘하는 예상가가 뭐 한 90% 정도 환수가 좀 나올 정도고, 100% 넘기는 예상가는 소위 얘기하는 프리미엄 예상가들도 100%를 넘기는 예상가가 사실 전무합니다. 지금 한간에 뭐 정말 뭐 삼쌍씩을 뭐 귀신같이 맞히느니, 그다음에 엄청난 뭐 수천 배를 맞춰가지고 1년에 뭐 억대 수익을 낸다더니 뭐 이렇게 허황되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가지고 경마 팬들을 현혹하는 그런 예상가들이 많이 있지만, 그분들의 예상을 한두 달 들어보신 분들은 전부 실망하고 나옵니다. 이긴다 그러더니 막상 들어봤더니 뭐 이건 뭐 이기기는커녕 뭐 아무 소용없더라, 더 깨지더라, 뭐 믿고 때렸더니 돈만 더 들어가고 지더라, 뭐 이런 거 느껴보지 않으셨습니까? 저하고 상담하는 사람들 보면은 누가 누가 잘한다고 해서 뭐 예상을 좀 꾸준히 들어봤지만 전부 다 다 깨지고 상처만 남아서 저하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절대다수라고 봐야 됩니다. 경마가 이만큼 이기기가 어렵거든요.
이걸 왜 이기는지, 제가 왜 이기는지 이런 거를 설명하면 깁니다. 나중에 영상으로 올리겠지만 저는 일반 그 방법으로 예상을 하지 않습니다. 소위 지난 30년의 통계 자료와 그다음 음양오행 숫자 법칙을 접목시켜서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경마 아카데미도 제가 회원을 모집하고 있지만 제가 아는 그 경마 scientist 기반한 선배님하고 같이 제가 사실은 도움을 받아서 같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마로 자꾸 현혹되지 마시고 정말 이기는 예상가가 누군가를 잘 가려서 옥석을 잘 분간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그 혜안의 눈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혜안의 눈을 갖지 않게 되면은 자꾸 현혹되고 속기 쉬워요. 요즘 세상이 그렇습니다. 현혹됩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그 혜안의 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옳고 그른지를 그 판단을 할 수 있는 냉철한 분석력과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지혜의 눈이 있어야 되고 뻥치는 그런 예상가들, 그 다음에 사실과 다른 예상가들, 이런 거를 구별해낼 수 있어야만 그 우리 경마 팬들의 지갑이 살아남을 수 있어요. 내 돈이 깨지면서 누가 나를 도와줍니까? 그 예상가가 뭐 진돈에 뭐 10%라도 주던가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면은 다음에 이기겠다고 또 똑같은 반복된 소리나 하고, 절대 우리의 그 경마 팬들의 돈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그냥 해도 지고 예상가를 통해도 지고 뭐 이런 게 경마 판대기입니다. 거기서 유일하게 이 살아남는 이 경마 재테크 클럽의 이 예상은 정말로 보석 같은 그 예상이라고 제가 자부를 하고 있어요. 물론 제가 유명하게 많은 회원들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예상은 아니지만 정말 숨어있는 보물 같은 예상이다라고 제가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뭐 경험해 보시면 아실 테고, 뭐 이 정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제는 경마를 예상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요금은요. 문자 요금은 하루에 10만 원입니다. 네. 토요일 양일 해가지고 18, 4주는 70, 좀 약간 할인이 되고, 문자 신청 방법은 신청 문자를 주시면 간단한 전화 상담을 하고 전략클럽에 맞는 분들에게만 문자를 드립니다. 문자 신청 번호는 요거고요. 그리고 먼저 문자 신청을 하시고 저하고 간단한 상담을 한 뒤에 송금을 하시면 문자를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주가 서울경마 한 주 하고 그 다음에 휴장이죠. 경주수가 저번 주 같이 토요일 날 9경주, 일요일 날 14개 경주가 시행될 겁니다. 이번 주도 상당히 그 경주수가 많기 때문에 노리는 한 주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 돈을 정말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마에 관심을 가졌던 분이시라면 이번 주만큼 절대 놓치지 말고 전략클럽에, 재테크클럽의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지난 경주 성적 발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 말씀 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